안녕하세요. 어, 부산 기장에서 자연밥상이라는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스님인데 밥을 매일같이 제가 손수 쪄서 싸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건강을 나눠주는 식당을 하고 있어요. 그 옛날에 십오 년 전에 제가 연잎 농사를 지으면서 어, 연구를 해보니까 사람들한테 아주 그 건강을 나눠주는데 굉장한 물질이더라고요.
그 연잎이 정말
하나도 버릴 게 없이 뿌리, 줄기, 꽃 섭취해서 사람들을 건강하게 해주는 질이에요. 그런 물. 그래서 제가 이것을 사람들과 요리를 해서 건강을 나눠주고 싶은 생각에 모든 요리를 연잎을 활용을 해서 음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돈을 많이 버는 게 목적이 아니라 요즘에 너무 그 건강하지 못한 분들이 많아서 밥, 옛날부터 밥이 보약이다 하는 말이 있듯이 어, 밥 한 공기도 정말 보약처럼 만드는 식당을 제가 하고 있고요. 모든 반찬들도 그 국물 하나를 끓여 활용을 해서 연잎을 다 식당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
활용을 어,
분들 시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방문하셔서 아주 맛있는 음식을 드시고 즐겁고 재미난 일이 있을 거예요.
시간.
그러니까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